수도 있고 또 수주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포스코 퓨처엠이 2030년까지 글로벌 top tier 배터리 소재 기업으로 거듭나겠다며 밝힌 매출 목표액은 43조 원, 영업이익은 3조 4천억 원입니다.
그러니까 수주가 나올 때는 입장 해보자는 뜻에서 Materials와 Movement와 Management를 포함한 게 우리 퓨처 M입니다. 그런 차세대 구성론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
현재 수준에서 각각 10배에서 20배 이상의 성장을 예고한 겁니다.
우리가 개발하고 있는 것들이 성공이 된다면은 양극재 100만 톤 가장 이제 확보된 부지가 필요한데 지금 앞으로 저희들이 100만 톤을 가기 위해서는 수주도 있어야 되고 니켈도 준비돼야 되고 리튬도 준비가 돼야 되고 다 준비를 해야 됩니다.
앞으로 7년 안에 양극재 생산 능력은 100만 톤, 음극재는 37만 톤까지 올려 목표를 달성하겠다는 전략입니다.
그 조율을 포스코 그룹 차원에서 끝내 있는 상태고 최근에 올해 들어와서 저희들 확정된 수주 물량이 꽤 많이 있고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 것인가 뭐 그런 것들이 앞으로 고민해야 될 숙제이고 투자자들은 가파르게 이루고 있습니다.
김 사장은 앞으로 2차 전지 배터리 제품은 하이엔드와 low-end 두 갈래로 나뉠 것으로 진단했습니다. 3원계 배터리용 양극재를 주력 생산할 계획이지만 LFP 배터리용 양극재 역시 준비돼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저희들이 볼 때 약 2029년 정도 될 것인가. 여기서 나오는 니켈은 순수 2차 전지로만 들어가는 자체 연구소에서 LFP에 대해서는 상당히 많은 부분 진도가 나가 있고 지금 이제 랩 샘플은 뭐 충분히 끝났고 PP 샘플 정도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품이 어느 정도 준비가 되면은 이제 요청하는 고객들이 많기 때문에 협상들을 추가를 해야 되고 두 가지 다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전문 인력 확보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첫째, 중국 의존도가 높다.
김 사장은 근무처가 지역인 점을 감안할 때 인재 확보 차원에서 배터리 3사 대비 불리한 입장이라면서 장학금 지원 등 영입 노력을 펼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영업이익 두 자릿수. 예, 질문 고맙습니다. 먼저 저희들이 100만 톤을 어떻게 계획을 했느냐부터 좀 말씀. 연초부터 우리가 그 서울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룹 차원에서 recruiting 협약을 맺었고 연대, 성대, 뭐 고대, 또 포항공대, 유니스트 이런 쪽은 제가 다니면서 다 MOU를 맺어서 석사, 박사 또는 학부 졸업생까지도 일부 저희들 장학금을 지원을 하고 나중에 저희들 입사하는 조건으로 인력을 많이 수급을 하고 있으며 담당 실장이고요.
포스코 퓨처엠은 현재 양극재와 음극재 목표치 달성을 위해 투자비 산정을 진행 중이라며 회사채와 은행 차입, 유상증자 등 다방면으로 자금 조달 계획을 세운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우리 강민수 실장은 마케팅 담당 실장입니다. 그리고 크게 이쇼 아예.
팍스경제TV 배석원입니다.